아, 확실히 레벨 올리기가 점점 힘드네. 얼른 만렙 찍고 싶은데. 오랜만이네. 소소소소소 소주 한 잔 그냥 따라가지고 제육볶음에다 그냥 소주 팍! 이제 그냥 제대로 불러주실 의지조차 없으신 것 같은데. 아, 그보다 그 펑팡펑팡은 운영 잘 돼가나? 에? 그게 뭐예요? 자네 길드 이름. 아이, 길드 이름 그런 거 아니에요. 아이, 그럼 뭐라 읽어야 되나? 아이, 그게 싸다파팡? 아이, 그런 거 아니라고요. 띠비띠 길드 마스터 송상소군. 아, 길드 이름 바꿀 수 있는지 좀 알아볼까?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혹시 길드 이름을 바꿀 수 있나요? 죄송하지만 길드 이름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. 안돼! 더 필요하신 게 있을까요? 예를 들면 길드 퀘스트라든지. 길드 퀘스트요? 그게 뭐예요? 길드 퀘스트를 깨면 보상으로 길드 명성을 얻어서 길드 랭킹을 올릴 수 있어요. 길드 랭킹에는 관심이 없는데 그래도 어떤 건지 받아볼까? 퀘스트 주세요. 요새 뒷산 산책로에 멧돼지가 나타나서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 아, 그 멧돼지를 처리해주시면 됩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어디 보자. 멧돼지가 어... 아니, 이렇게 크다고 말씀 안 해주셨잖아요 하면서 선방 필승! 헤드샷! 치면서 쏘기! 어, 잡히겠다. 안 되겠다! 달의 무게 카운터 페이 팬텀 피어스! 어, 외관에 비해 그렇게 세진 않네. 아이고, 감사해요. 아, 아닙니다. 아, 그 혹시 소속이 어떻게 되십니까? 아, 그게 그, 어, 지가 깃발! 아유, 이게 뭐, 저, 어, 야, 야, 어쨌든 감사합니다. 길드 명성이 십 올랐습니다. 겨우 십? 아유, 퀘스트가 좀 쉬운 거긴 했지만 랭킹 올리기 쉽지 않겠다.